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 영적 세계의 파수꾼이라는 제목 가지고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이 영적 세계의 파수꾼이 왜 필요하냐?
S.
왜 우리를 하나님은 영적 세계의 파수꾼으로 불렀냐? 어, 기존에 예수 믿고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큰 장벽이 있습니다. 그 장벽이 뭐냐? 어, 사탄도 사탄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신 거, 원래 우리에게 주신 거 있거든요. 원래 우리에게 절대, 어, 주신 이 절대, 그것을 우리가 우리 마음껏 누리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오늘 여기에 표현된 대로 하나님은 우리와 이십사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이십사 함께 하신다라는 말은 절대 권력자가 이십사 시간 우리와 같이 있다라는 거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절대 권력자 정도입니까? 뭐 무솔리니 같이, 히틀러 같이, 또 뭐 북한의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지금의 김정은 같이 그런 절대 권력을 옛날 봉건 군주 시대처럼 자신의 권력을 절대적으로 마음대로 휘두르는 그런 사람들이 나와 같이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런 절대 권력자의 절대 권력을 등에 업고 뭐 이런저런 일을 마음껏 행포를 부리듯이 그렇게 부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럴 일은 없지만 창조주 하나님, 온 세계 우주를 창조하신 그 절대자, 그 절대자가 우리와 이십사 함께 있다. 그 말은 이십사 절대자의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절대자의 평안을, 그 절대자의 주시는 행복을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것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믿음의 장벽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올바르게 정체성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 기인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부르셨냐? 오늘 이 본문에도 보니까 이사야 육십이 장에 파수꾼으로 부르셨는데 어떤 파수꾼이냐? 우리가 절대자로부터 얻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이십사 힘, 이십사 평안, 이십사 행복, 이것을 빛으로 전달할 수 있는 빛의 전달자로, 그 빛을 전달하는 파수꾼으로 에스겔서 삼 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처럼 그런 파수꾼으로, 전달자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뭐를 전달하는요? 빛을 전달하는, 어떤 빛입니까? 이십사, 절대자와 함께 있는 절대자의 힘, 절대자의 주시는 평안, 절대자로부터 오는 행복, 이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믿음의 안테나를 세우는 그런 파수꾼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 근데 이것을 지금 누가 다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것은 아닌데 하나님의 것을 가장하는 흑암 세력, 사탄이 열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영계의 모든 소통을 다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을 전부 다 지네들 것처럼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계의 어마어마한 소통을 통해서 영적인 통합운동을 마음껏 자행하고 있거든요. 자, 이것을 우리가 뺏긴 것을 다시 재탈환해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아침을 깨우고 새벽을 깨우고 그렇게 깨워서 절대자로부터 얻을 수 있는, 절대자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십사 힘, 이십사 평안, 이십사 행복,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래 주신 것이니까 그거 누리라는 거거든요. 이거 누리게 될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이 뭐냐? 이십오 영혼입니다. 이 이십오 영혼은요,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감히 체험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십사는 내 힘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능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지식이 아니고 내 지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 이 무한대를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십사라면은 우리 안에 갇혀 있는 것인데 이십오는 하나님의 영역이거든요. 이십오는 영적인 세계거든요. 이 영적인 세계를 지낼 것인 양 사탄이 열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사람들을 완전히 함정, 올무, 틀에 가둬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이라는 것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꿈도 꾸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의 어저께 말씀처럼 언약으로부터 붙잡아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부터 붙잡아라. 그러면은 그 예언이 성취될 때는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이 어린아이들이 예언하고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그러면은 늙은이들은 꿈이 생긴다고 그랬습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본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애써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환상, 비전, 꿈, 이게 생긴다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그게 절대자로부터 나오는 것 아닙니까? 이게 이십오요? 이게 영원한 작품으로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남게 돼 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확신을 얻어라. 원래 있던 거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이기 때문에 그것은 절대 배경이고 영원한 배경이기 때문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은 이것이 어느 정도로 확신되어지느냐에 따라서 미치는 영향은 달라지는 거죠. 내가 정말로 여기에 대해서 이 절대 배경, 영원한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확신한다. 그러면은 모든 것에 하나님이 보좌화의 역사를 쓰시는 것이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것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모든 것에 하나님 나라의 빛이 비추어지는 것이다. 이때 일어나는 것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창조의 역사. 하나님이 원래 주신 그 말씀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으로 이렇게 연결되어져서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또 의미합니까? 우리의 산업. 이 산업이 진짜 보좌화되는 것이다. 이 산업이, 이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역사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거기에 대한 증거가 사도행전에 무수히 나오잖아요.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빌레몬, 가이오, 이 사람들의 집과 산업이 싹 다 보좌화된 것입니다. 전부 보좌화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이들의 집과 산업에, 이들의 가정과 산업에, 이들의 삶과 산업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산업이 이렇게 보좌화되고 또 교회와 우리의 산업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초대교회에 다가온 위기가, 그 위기가 세계화를 부추기게 되고 세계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위기가 아니라 핍박이 아니라 죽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세계화의 시작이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이 이 영적인 엄청난 배경, 이 절대 배경, 영원한 배경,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로 하여금 누릴 수 있는 파수꾼으로 불러서 이것을 세계화해버려요. 이것을 보좌화해서 이것을 세계화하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이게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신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어떤 응답이냐? 전무후무한, 지금까지 없었던 응답. 앞으로도 전무후무한 응답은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이 언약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약속하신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이십사 그 안에서 행복, 이십사 그 안에서 평안, 무엇보다 이십사 세계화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정확하게 못이 박히듯이 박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걸 보고 각인, 그걸 보고 편집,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편집되고. 그러면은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그 언약을 따라, 말씀을 따라 기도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거니까 그것을 기도로 내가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로 누릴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 이십사 힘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힘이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금방 쓰러집니다. 금방 낙심합니다. 금방 갈등합니다. 우리가 복음 붙잡으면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런데 쉽사리 이 복음만 못 붙잡거든요. 언약만 붙잡으면 된다고 하는데 언약만 못 붙잡거든요. 마지막 강단만 붙잡으라고 그랬는데 마지막 강단을 붙잡으면 되는데 마지막 강단을 잘 못 붙잡아요. 그래서 마지막 강단만 붙잡아. 그리고 그것을 기도로 누려라. 기도로 못 누리기 때문에 그걸 이십사 하라. 이십사. 기도로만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힘이 됩니까? 얼마나 평안이 넘칩니까? 기도로 누려라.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시는 작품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작품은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손아귀에 넣어주십니다. 응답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디자인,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귀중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산업이 보좌화되어지고 세계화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세계화되어지는 이 귀중한 축복이 오늘 하루 종일 넘칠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성령으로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정말 이십사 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평안을 주십시오. 정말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두고 한 일, 이 분간 기도하시고 우리 각 기관, 교회, 여러분의 산업 놓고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다가 또 자유롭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